안녕하십니까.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 전문 뉴랜드 부동산입니다. 지하철 8, 9, 2호선의 트리플 역세권, 한강과 성내천, 올림픽공원과 석촌호수를 우리 집 정원처럼 이용할 수 있고 초중고 등 명문학교와 롯데타워, 아산병원을 지척에 두고 있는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의 2023년 12월 18일 현재 매매거래 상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108제곱미터 기준 19억 5천에서 23억으로 최고가 대비 약 2억에서 5억 원 정도 하락한 급매물이 속속 계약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이 투자 및 내 집 마련 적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고객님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여 신속하고 정확하고 성실하게 책임 중개를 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 전문 파크리오 뉴랜드 부동산입니다.